이제 여러분들이 꿈을 꾼다고 하는 것은 시간이라는 것이 이렇게 흐르죠. 그렇죠? 여기가 이제 시작점이에요. 시작점이고 여기가 이제 끝이다. 이렇게 하면은 대개 요 자기 인생으로 치면 한 90년 정도 되지요. 이렇게. 예, 90년 동안에 시작이 있고 끝이 있는 거예요. 자, 우리가 이 시작과 이렇게 끝이 있는데 지금 우리는 지나가는 현 시점만 자꾸 살다 보니까 현 시점에서 현재를 변화시키려고 그러니까 이게 힘든 거예요. 과거는 더더욱 변화시킬 수 있어요, 없어요? 절대로 없어요. 과거는 이미 픽스돼 버린 거예요. 자, 우리는 과거로 갈 수 있지만 과거를 변화시킬 수는 없는 거예요. 현재도 당장에 변화시키는 것이 어려워요. 불가능한 건 아니지만 굉장히 어려워요. 그러면은 쉬운 방법이 있다 하는 거예요. 뭐를 변화시켜야 되냐면 미래를 변화시켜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나의 미래가 자, 한 5년쯤 후다, 뭐 3년 후다, 5년 후다 그러면은 5년 후에 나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 돼야 될 건지를 미리 지금 상상력을 통해서 기획을 하는 거예요. 기획을. 요게 생각을 경영한다예요. 자기 삶 자체를 경영을 하는 거예요. 경제적인 수준은 어떻게 되고 지적 수준은 어떻게 되고 그 다음에 다른 사람과의 관계는 어떻게 되고. 그래서 균형 잡힌 삶을 여기에 기획을 하는 거예요. 미래를 기획하는 거예요. 현재는 기획해도 잘 바뀌질 않아요. 그래서 미래를 기획해서 정말 잘 살며 사랑하고 배우고 공헌하는 그런 균형 잡힌 삶의 모습을 그려넣는 거예요. 자, 우선 경제적인 면에서는 한 달에 5천만 원씩 버는 모습을, 그리고 정말 주변에 공헌하는 가까운 친척 이웃부터 가족부터 잘 챙겨나가는 그런 모습, 존경받는 모습을 그려가지고 그걸 어디로 가져냐면 현재로 끌고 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사냐면은 그 균형 잡힌 삶의 모습으로 지금 사는 거예요. 그러려고 하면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미래를 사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것이 목표가 되고 항해를 한다고 하면은 등대가 되는 거예요. 가야 될 목적 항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자, 배가 항구에서 떠났는데 목적항을 정하지 않고 가요. 그럼 어디로 가야 되겠어요? 목적항이 없어. 배가 가기는 가야 되는데 어느 항구로 갈 건지 정하지 않고 가고 있는 배들이 대부분 우리 인생들이에요.
여러분들 손 들고 나는 목적항이 여기다, 나는 이런 목표를 가지고 거기에 도달하려고 한다고 명확하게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 과연 몇이나 되냐 이게. 인생이라는 항해를 떠나는데 어디에 도달해야 될 건지 목적항을 정하지 않고들 가고 있다 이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바람 부는 대로 이쪽으로 흘러가다가 또 해류가 이쪽으로 불면 가다가 좌초돼 가지고 난파선이 되기도 하고 뱅뱅뱅뱅뱅 돌다가 왜 이러는 거야? 정신을 못 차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는 왜 이렇게 재수대가리가 없냐고. 재수가 없는 게 아니에요. 목적항을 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한 방향으로 항해가 되고 있지 않고 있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목표를 정해요. 정하면은, 자, 정하고 나면은, 그러면은 바람이 앞에서 불더라도 바람을 거슬려서 가는 것이 항해술이라는 거예요. 일단은 방향을 정해야 바람을 거슬러 가든 순풍에 밀려가든 갈 거 아니냐 이거예요. 그래서 인생 시나리오를 쓰는 거, 내가 어떤 삶을 살겠다고 하는 거, 3년 후, 5년 후, 10년 후에 나의 모습은 어떤 삶이 되어야 되겠다고 정하는 거, 이거는 바로 목적항을 정하는 거나 마찬가지다 하는 거예요. 그거를 향해서 나아가는데 우리는 3년 후, 5년, 3년, 5년, 10년이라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부족한 것을 채워나가는 거예요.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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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우다 보면은 5년 후에, 10년 후에는 성공자로서 합당한 사람이 되어 있다 하는 거예요. 저희 회사의 목표 중에 하나가 유통의 허브죠. 그렇죠? 예. 유통의 허브인데 이 허브가 지금 우리 이제 플랫폼 비즈니스라는 말은 많이 들어보셨죠? 플랫폼 비즈니스 시대라고 하는데 이 플랫폼들이 지금 저기 뭐가 있죠? 쉽게 알리바바 플랫폼이죠. 그렇죠? 그 다음에 아마존 플랫폼이죠. 우리 네이버, 그렇죠? 예, 그런 것들을 이제 플랫폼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그 플랫폼 비즈니스는 이제 2000년이 시작되기 전에 1990년도부터 준비가 돼가지고 지금 이제 완전히 무르익었죠. 숙성이 됐죠. 그렇죠? 예. 그런데 이 플랫폼 비즈니스의 다음은 무엇인가 하는 거예요.
플랫폼 비즈니스에. 그리고 이 플랫폼 비즈니스는 완벽한가, 문제가 없는가 하는 거예요. 지금 플랫폼 비즈니스가 엄청나게 떴고 지금 전 세계 10대 회사들 중에 5개 정도가, 세계에서 제일 큰 회사 중에 5개 정도가 플랫폼 비즈니스를 하는 회사다, 뭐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을 정도로 근세에 와가지고 엄청난 속도로 성장한 것이 바로 이 플랫폼 비즈니스다. 애터미도 일종의 플랫폼 비즈니스의 성격을 띠고 있어요. 그렇죠? 예, 애터미라는 플랫폼을 통해서 생산자와 소비자가 연결되는 거예요. 연결되는, 그러니까 기차역이 지방하고 우리 도시하고를 연결시키고 타고 내리는 사람들이 다 기차역 플랫폼을 통과를 하죠. 그렇죠? 그래서 거기서 따온 말이에요. 예. 자, 이 플랫폼 역할을 하는 것은 맞는데 가만 보니까, 자, 그 플랫폼을 갖는 사람들은 엄청난 부자가 될 수가 있어요. 순식간에. 예. 그럼 여러분은 플랫폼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여러분도 플랫폼을 만들어야 되는데, 플랫폼을 만들려고 하면은 일단은 IT에 관한 전문 지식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걸 구성하는데 엄청난 자본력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예를 들면 대부분이 전문 지식도 없고 이걸 견딜 만한 자본력도 없다고 하면은 플랫폼은 다른 사람들이 돈 버는 거지, 그 사람들이나 돈 버는 거지 여러분들은 꽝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 기차역을 하고 있는 사람은 돈을 버는데 거기에 승객하고 있으면 돈을 벌어요? 돈을 써요? 돈을 쓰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우리 모든 승객들이 다 플랫폼을 가졌으면 좋겠다 하는 개념이 허브 개념이에요. 자, 허브라고 하는 건 이런 거예요. 허브는요, 이 허브가 있으면은 요걸 터미널이라고 그래요. 터미널, 단말기. 여러분 핸드폰이 단말기예요? 터미널이에요? 그게? 자, 이런 터미널과 터미널을 연결시키는 것이 바로 허브예요. 허브는 시스템만 딱 구축을 해 놓으면은 터미널과 터미널이 움직이면서 돈은 어디에 쌓이냐면은 이 허브에 돈이 쌓이는 거예요. 자, 애터미는 허브예요. 그렇죠? 뭐를 연결시키냐면은, 자, 여기에 있는 생산자들 있죠. 그렇죠? 뭐 콜마 B&H, 뭐 새롬식품 이런 데를 연결을 시켜요. 그리고 여기다가 뭐도 연결을 시키냐면은 우리 소비자를 연결을 시키는 거예요. 우리 소비자 회원들이죠. 그렇죠? 그러면은 이 애터미라는 허브가 터미널과 터미널을 연결시켜 주는 거예요. 허브 맞죠? 예. 그러면 여러분은 돈이 안 쌓이게 되죠. 그렇죠? 소비자로만 나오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에게 허브가 될 수 있는 시스템을 제공을 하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은요, 여러분들이 각 이 회원들이 멤버가 이게 허브가 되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은 이런 거예요. 여러분들이 다시 터미널을 또 만들어요. 소비자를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은 소비자이면서 소비자를 만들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회사를 한다고 하면은 예를 들면은 구매도 해야 되고 회계 처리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해야 될 일들이 많아요. 그것을 어디다가 외주를 아웃소싱을 주냐면은 애터미라는 회사에다가 아웃소싱을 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애터미라는 데서는 이거를 토탈해서 turnkey base로 해가지고 이거를 다 맡아서 여러분의 터미널 하청업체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요게 여러분이 허브가 되고, 그러면 이 사람은 이제 터미널로 끝나느냐? 그게 아니에요. 이 사람도 다시 또 터미널을 만들고 터미널을 만들고 터미널을 만들고 터미널을 만들면은 이 사람도 허브가 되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또 스폰서에게 아웃소싱 하는 게 하나 있어요. 내 파트너들 관리도 좀 해주세요. 도와주세요. 그러면은 내 파트너들을 관리하는 일도 여기다가 스폰서에게 아웃소싱을 줄 수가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전부 다 이 조직이 이렇게 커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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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지면은 여러분들이 중심이 된다 하는 거예요. 엄청난 조직을 만들어내고 애터미라는 데서는 물건을 소싱해주고 택배해주고 그 다음에 뭐까지 하냐면은 수당 계산해주고 그 다음에 세금까지 처리를 해주는, 개인소득은 별도지만은 이렇게 해주는 터미널이 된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터미널과 허브가 믹싱되어 있는, 그러면서 서로 연결되어 있는 초연결사회, hyper connected society가 바로 미래사회다 하는 거예요. 이 초연결사회의 전형적인 모델이 뭐냐면은 바로 애터미 비즈니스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냥 단순 소비자로 끝날 수도 있어요. 터미널로 끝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은 여러분들이 허브가 될 수가 있다. 그래서 여기서 움직이는 우리 리더들이 돈을 버는 사람들이 이 터미널들이 부지런히 움직이기 때문에 돈이 어디로 모여요? 허브로 모여요. 자, 우리 리더들이 다 자기가 쓰고 자기가 파는 거에 대해서만 돈이 나옵니까? 아니면은 이 터미널이 움직이는 거에 대해서 돈이 나옵니까? 자기가 안 움직여도 터미널들이 부지런히 움직이면은 돈이 되는 것은 허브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허브 비즈니스를, 플랫폼 비즈니스를 넘어서는 허브 비즈니스. 플랫폼 비즈니스는 플랫폼은 하나밖에 없어. 그리고 다 터미널들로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돈은 어디로 모이냐면 이 허브로만 모이게 돼 있어. 플랫폼으로만 모이게 돼 있어. 그런데 우리가 허브 비즈니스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애터미라는 허브의 터미널도 되지만은 여러분들이 또 터미널을 만들어 나갈 수 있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애터미가 여러분들의 터미널 역할을 한다. 아웃소싱 역할을 한다. 그러니까 우리는 대등한 관계로 다 같이 동반 성장을 할 수가 있다. 이게 hyper connected society, 초연결 사회의 완성된 모습인 거예요. 여러분은 지금 여기에 우연히 오셨더라도 미래 사회, 자, 꿈 꾸면 되는 거예요. 어떤 분은 이게 안 보일 수 있어요. 내 파트너들이 하나도 안 보여. 보인다고 하는 게 영자, 순자, 철수, 영희 생각이 나는데 요놈들은 다 안 할 것처럼 보이는 사람들은 3차원을 사는 사람들이야. 현실적인 것밖에 못 보는 사람들이야. 그런데 그 중에 누군가 이런 hyper connected society의 비전을 가진 사람이 있을 거다. 꿈꾸는 사람이 있을 거다. 그 사람이 국내 사람뿐만 아니고 전 세계 중국이라든가 각국에 그런 사람들이 있을 거다. 나는 그들과 그들을 연결시키는, connecting하는 연결자가 되겠다. 그러면서 그게 막 보이는 사람들, 꿈을 꾸는 사람들. 그래서 나는 임페리얼 마스터가 될 수 있다고 믿어버리는 사람들은 성공자가 되는 거예요.